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3월 24일 월요일 10시, 잠깐만요. 10시 55분. 한국 시간은요 2시간 빨리 12시 55분이요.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사장이고요. 자비사 주지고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센터 원장이에요. 예, 저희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센터는요 어려운 사람들 무료 치료해주고요. 고아원, 병원, 지체부자를 돕고 있어요. 지금 구독자 중 한 분이요. 우리 정국 사모님이요. 성당에 다니시는데 이렇게 돈을 보내왔어요. 그래서 지금 자 여기 빵이요. 여기요. 예. 이사장님 얼굴 찍어도 돼요?
네.
예, 우리 한국에요. 우리 유현수 이사장님이요. 얼마나 큰 일을 했냐면 한국에 빵기계 갔다가 이거요. 한국 밀가루에 한국 설탕에 한국 효모 이스트를 썼대요. 그래서요. 제가 이제 한 개라도 더 빵을 갖다 주라 안 먹었어요. 한 개 먹었는데요. 미안해, 한국보다 더 맛있어요. 맞죠?
네, 맞아요.
네, 네, 말씀하세요.
저도 한마디 할게요. 우리 그 빵 스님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드렸는데 스님은 정말 여기 라오스에서 어려운 사람들, 시장의 사람들까지도 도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일 너무 많이 하시고 남들이 안 하는 그 정말 이 밑바닥에 아이들 밑바닥에부터 도와주고 계셔서 이 스님은 정말 귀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이런 스님 없어요.
아유, 별 말씀을.
라오스에서 다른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도 와서 이런 일은 하기 싫어하는데 요 스님은 정말 그 시장통 구석구석 다니고 뭐 어디 시각장애 안 다니시는 데가 없더라고. 그렇다고 본인이 차가 있으신 것도 아니고 이런데 또 차 이렇게 있으신 분을 또 본인 비용을 줘가면서까지 이렇게 하시니까 아주 귀하신 분이에요. 라오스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신 분이에요. 많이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요, 이 빵이요, 150개를 샀어요. 빵이 종류가 많아요. 이 빵도 있고, 이 빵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 사람이 한국에서 뭔 빵이라고요?
소보로.
아, 소보로 빵, 맞아요. 그래서 지금 빵을요, 이제, 빵도 있고요. 여기 과자도 있어요. 제가 생각 이 과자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이 사장님 내가 이 빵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요. 제가 토요일 날 주문을 해서 지금 여기 150개예요. 이렇게요.
예, 150개 해가지고요. 이제 이 빵이 오늘 어디로 가냐면요. 맹인, 그 맹아 눈 안 보이는 고아원 두 군데, 그 다음에 병원에 가요. 예, 그러니까 좀 많이 좀 지원해서 이 빵이 너무 맛있어서요. 일주일에 세 번은 갖다 주고 싶어요. 이제 지금 일주일에 두 번인데요. 학생, 애기들이 한참 클 나이잖아요. 그러니까 빵도 1인당 2개, 우유 2개 이렇게 주고 싶으니까요. 꼭 도와주시고 010-3376-4938, 010-3376-4938 연락 주시면요. 제가 저희 재단 통장 알려드릴게요. 예, 그럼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잠깐 우리 라이스 오늘 또 차도 갖고 와서 엄청 라이스 얘기요. 라이스, 예, 라이스 안녕하세요. 예, 너무 고맙습니다, 라이스. 예, 그럼 이따가 저쪽에 고아원 가서 찍을게요.